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4월 18일 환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의 경제지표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경제성장률이 좋게 나오면서 시장 분위기가 뭐 그런대로 괜찮았습니다. 중국 경제성장률 GDP는 6.4%로 시장의 예상치 6.3%보다 컸습니다. 그 다음에 산업생산도 8.5%로 5.9를 예상한 시장 예상보다 굉장히 높았습니다. 따라서 시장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다우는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다우는 헬스케어 개혁한 요구 목소리가 이제 커질 것이라는 우려로 헬스케어 업종이 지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우 약세를 보였고 영국이 소폭 올랐습니다. 미국제 수익률 소폭 올랐습니다. 달러 지수 약보합에 거래됐고 달러엔 112엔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유로 달러 소폭 올랐습니다. 유가는 하락을 했고요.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2원 50전 떨어졌습니다. 1132원 30전에 거래되었습니다. 오늘 주요 이벤트 경제지표 발표가 좀 있습니다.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외신 가보겠습니다. S&P 500이 헬스케어 관련주 하락으로 빠졌다 이렇게 나왔고요. Treasury yield가 수익률이 떨어졌다. 베이지북 그 발표가 있었는데 노동시장은 뭐 타이트하고 어떤 글로벌 어떤 경제 성장에 대해서 어떤 그런 이야기를 좀 베이지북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뭐 시장 예상 수준이었습니다. 유럽 시장 조금 상승을 했고요. 기업 실적 기대, 그 다음에 중국 기대감 등등입니다. 유가는 올랐습니다. 중국의 수요 요구, 미국 재고가 조금 떨어졌고요. 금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중국 경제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위험 선호 현상이 조금 많이 살아났습니다. 달러는 약세를 보였고요. 차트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차트는 보면은 자, 26,500선에서 조금 주춤주춤하고 있습니다. 오늘 많이 올랐기 때문에 최근 상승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 있습니다. 조금 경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우리 국내 증시도 2245, 2250 부근에서 지금 주저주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더 올라갈, 국내 증시는 조금 더 올라갈 그런 어떤 룸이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달러 지수도 97 부근에서 지금 행보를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조금 더 밀릴 가능성이 있는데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도 여러가지 분위기상 밑으로 밀릴 분위기인데 지금 외국인 주식 배당금 수요 때문에 지금 1130원에 지지되고 있습니다. 오늘 1130원 초반에서 거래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뉴질랜드 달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뉴질랜드 달러 한번 보시면은 지금 1분기 인플레이션이 뉴질랜드 인플레이션, CPI 인플레이션이 좀 약하게 나왔습니다. 따라서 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그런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전일 장중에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가 중국 경제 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거의 이제 보합선을 끝냈는데 조금 더 밑으로 계속 치려고 하는 그런 어떤 흐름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뉴질랜드 달러 원화에 대해서 키위 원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760원에 거래되고 있는데 한 750원대까지 밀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수하실 분들은 조금 기다려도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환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